장면 일 점 우년이네 마을 들판. 이른 아침 햇살이 금빛으로 들판을 물들이는 이른 아침. 안개가 대지를 살짝 덮고 있어 마치 구름 위에 마을이 떠있는 듯한 환상적인 풍경이 펼쳐진다. 우년이가 황소 흑돌이와 함께 들판으로 나온다. 복돌이는 앞서 뛰어다니며 아침 이슬을 튀긴다. 우년이 황소의 목을 쓰다듬으며 흑돌아, 오늘은 왠지 하늘이 더 높아 보이는구먼. 저 구름들은 마치 커다란 황소떼처럼 보이지 않여, 황소. 흑돌이 고개를 들어 하늘을 올려다보며 느리게 콧김을 내뿜는다. 우년이도 하늘을 바라본다. 파란 하늘에 유난히 밝게 빛나는 별 하나가 보인다. 대낮인데도 반짝이는 별. 우년이 손으로 눈을 가리며 이상하구먼. 아침인데 별이 보이네. 복돌이가 갑자기 하늘을 향해 짖기 시작한다. 그 짖음 소리엔 어딘가 불안한 기색이 묻어있다. 우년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왜 그러는겨? 복돌아, 하늘에 뭐가 보이는 거여? 우년이가 더 자세히 보기 위해 눈을 가늘게 뜨고 하늘을 응시한다. 그 반짝이는 점이 점점 커지는 것 같다. 장면 이 점 마을 우물가. 아침 마을 주민들이 아침 물을 기르러 우물가에 모여있다. 아낙네들이 빨래감을 이야기하고 노인들은 어제 밤 꿈 이야기를 나눈다. 노인 이상한 꿈을 꿨네. 하늘에서 불꽃이 쏟아지더니 그 불꽃마다 눈이 달려있던 걸세. 아낙 웃으며 할아버지 막걸리 드시고 주무셨구먼요. 그래서 그런 괴상한 꿈을 꾸셨네요. 모두들 웃음을 터뜨리지만 갑자기 우물물이 일렁이기 시작한다. 아무도 손을 대지 않았는데도 물결이 퍼져나간다. 곧이어 땅이 미세하게 진동한다. 남자 당황하며 지진인가. 그때 하늘에서 들려오는 이상한 소리. 마치 천둥 소리와 바람 소리가 섞인 듯한, 그러나 둘 다 아닌 듯한 기이한 울림. 사람들이 하늘을 올려다본다. 아침 하늘에 빛나는 점이 점점 커지고 있다. 장면 삼 점 들판. 오전 우년이는 여전히 들판에서 황소와 함께 있다. 이제 하늘의 그 점은 확실히 커졌고 주변에 무지개 같은 빛의 고리가 생겨났다. 우년이 놀라서 저게 뭐지? 혹시 달님이 낮에도 놀러 나온 걸까? 갑자기 우년이 앞에 황소 한 마리가 뛰어온다. 다른 마을에서 온 듯한 황소인데 눈빛이 공포에 질려있다. 그 황소가 우년이 앞에 멈춰 서더니 뭔가 말하려는 듯 울음소리를 낸다. 우년이 황소를 진정시키며 어디서 왔다?
뭔 일이 있는겨? 황소의 등에는 이상한 문양이 새겨져 있다. 마치 불에 그을린 듯한 원형의 무늬. 우년이가 조심스럽게 그 무늬를 만져본다. 그 순간 우년이의 눈앞에 한 마을이 불타는 모습이 환영처럼 스쳐 지나간다. 우년이 놀라서 뒤로 물러서며 뭐, 뭐였지? 복돌이가 짖으며 하늘을 가리킨다. 하늘의 빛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장면 사 점 마을 광장 오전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 광장에 모여들어 하늘의 이상 현상을 바라보고 있다. 이제 그것은 분명히 별이 아니다. 둥근 원반 형태의 물체가 천천히 마을을 향해 내려오고 있다. 마을 어른 저건 혹시 귀신불인가? 마을 무당 심각한 표정으로 아니지요. 제가 본 귀신불은 저렇지 않구먼요. 저건 하늘에서 온 손님이 분명혀요. 사람들 사이에 술렁임이 퍼진다. 어떤 이들은 두려움에 떨고 어떤 이들은 호기심을 감추지 못한다. 소년 흥분해서 용이 내려오는 겨. 용이 그때 마을 입구에서 운현이가 흑돌이와 함께 뛰어온다. 운현이 헐떡이며 사람들 큰일 났어요. 저기 동쪽 마을이 큰일 났대요. 모두가 운현이를 바라본다. 운현이 아버지 걱정스럽게 운현아, 무슨 일이랴. 운현이 급하게 동쪽 마을에서 온 황소를 만났어요. 그 황소의 등에 이상한 무늬가 있었는데 제가 그걸 만지는 순간 마을이 불타는 모습이 보였어요. 사람들이 놀라 서로를 바라본다. 마을 어른 동쪽 마을이라. 거기 살던 내 사촌을 통해서 확인해 봐야겠구만. 그때 하늘에서 내려오던 원반이 갑자기 속도를 높여 마을을 향해 급강하한다. 장면 오 점 마을 위 하늘 한낮 원반형 물체가 이제 마을 바로 위에 떠 있다. 그 크기는 마을 광장보다도 크다. 은색과 푸른색이 섞인 금속 재질로 보이며 테두리를 따라 무지개 빛빛이 번쩍인다. 마을 사람들은 얼어붙은 듯 그 광경을 바라본다. 갑자기 원반에서 눈부신 빛이 뿜어져 나와 마을 전체를 비춘다. 빛이 닿는 곳마다 사물들이 공중에 떠오르기 시작한다. 농기구들, 물동이들, 심지어 작은 가축들까지 중력을 거스르듯 공중으로 천천히 올라간다. 마을 사람들 비명을 지르며 아이고 사람 살려요. 어여 도망들 치셔요. 혼란 속에서 운현이는 흑돌이와 복돌이를 끌어안고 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운현이와 두 동물은 공중에 뜨지 않는다. 운현이 주변을 둘러보며 이게 대체 무슨 일이여. 장면 육 점 마을 한가운데 한낮 공중에서 떠오르던 물건들이 갑자기 떨어지기 시작한다. 물동이가 깨지고 가축들이 놀라 울부짖는다. 그리고 원반에서 강한 빛이 한 줄기 내려와 마을 한가운데를 비춘다. 그 빛 기둥 안에서 형체가 나타난다. 인간과 비슷하지만 키가 훨씬 크고 피부는 은빛으로 빛나며 눈은 커다란 검은 알 모양이다. 손가락은 길고 가늘며 발은 없고 공중에 떠 있다. 외계 존재 입을 움직이지 않고 마음으로 전하는 목소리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는 해를 끼치러 온 것이 아니다. 그 목소리는 모든 사람의 머릿속에 직접 들리는 듯하다. 마을 사람들은 공포에 질려 뒤로 물러선다. 외계 존재 우리는 별의 건너편에서 왔다. 이 땅에 위험이 닥쳤음을 알리러 왔다. 운연이가 천천히 앞으로 나선다. 복돌이가 그녀 옆을 지키며 함께 걷는다. 운연이 용기를 내어 무슨, 무슨 위험인가요? 외계 존재가 운연이를 바라본다. 그의 눈에서 푸른 빛이 번쩍인다. 외계 존재 황소의 영혼을 지닌 아이. 내가 그 아이로구나. 우리가 찾던 장면 칠 점 마을 한가운데 한낮 계속 마을 사람들은 놀라서 운연이를 바라본다. 운연이의 아버지가 달려와 운연이를 감싸 안는다. 운연이 아버지 분노하며 내 딸 금방서 물러나라. 외계 존재는 손을 들어 진정하라는 제스처를 취한다. 외계 존재 해를 끼치지 않을 것이다. 이 아이는 특별하다. 천년에 한 번 태어나는 수호자다. 운연이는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외계 존재를 바라본다. 운연이 저가 수호자란 이유 외계 존재 오래전 우리는 이 땅에 왔었다. 그때 우리는 이 땅의 생명력을 보호하기 위한 수호자의 씨앗을 남겼다. 그 씨앗이 내 안에서 자라고 있다. 외계 존재가 손을 뻗어 운연이의 이마에 가볍게 손가락을 댄다. 운연이의 눈에서 잠시 파란 빛이 번쩍인다. 외계 존재 어둠이 다가오고 있다. 검은 별이 이 땅을 노리고 있다. 내가 그것을 막아야 한다. 장면 팔 점 마을 위 하늘 오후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기 시작한다. 구름이 빠르게 몰려오더니 마을 전체를 덮는다. 번개가 치고 천둥 소리가 들린다. 원반 주위로 붉은 빛이 감돌기 시작한다. 외계 존재 급하게 그들이 쫓아왔다. 검은 별의 사자들이 구름 사이로 또 다른 비행체들이 나타난다. 이번에는 원반이 아닌 까만 삼각형 모양의 물체들이다. 그것들이 원반을 향해 붉은 빗줄기를 발사한다. 원반이 흔들리고 외계 존재도 고통스러운 표정을 짓는다. 외계 존재 시간이 없다. 내 안의 힘을 깨워야 한다. 외계 존재가 손을 뻗어 운연이의 가슴에 대자 운연이의 온몸이 황금빛으로 빛나기 시작한다. 장면 구 점 운연이의 내면 세계 황금빛 수호자 운연이는 갑자기 자신이 낯선 공간에 있음을 느낀다.
끝없이 펼쳐진 별들의 바다 위에 서 있는 듯하다. 발 아래로는 우주가, 위로도 우주가 펼쳐진다. 우년이 앞에 거대한 황소의 형상이 나타난다. 그 황소는 별들로 이루어져 있고 눈은 두 개의 작은 태양처럼 빛난다. 별의 황소 장엄한 목소리로 우년아, 내 안에 잠들어 있던 나를 깨웠구나. 우년이 놀라서 당신은 누구셔유? 별의 황소. 나는 천년 전 이 땅에 온 별의 수호자다. 내 영혼이 내 안에 깃들어 있었다. 지금 이 땅은 위험에 처해 있다. 우년이 무슨 위험인가요? 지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헌데요? 별의 황소. 검은 별은 생명의 에너지를 빼앗아 가는 존재들이다. 그들은 이 땅의 모든 생명력을 앗아가려 한다. 내가 그들을 막아야 한다. 우년이 하지만 나는 그저 평범한 소녀일 뿐인거류. 별의 황소 아니다. 내 안에는 우주의 힘이 흐르고 있다. 이제 그 힘을 깨울 시간이다. 별의 황소가 우년이를 향해 달려오더니 우년이의 몸 안으로 들어간다. 우년이의 온몸이 별빛으로 가득 차오른다. 장면 십 점 마을 한가운데 오후 현실 세계로 돌아온 우년이. 온몸에서 황금빛 별빛이 뿜어져 나온다. 우년이의 눈은 이제 황금빛으로 빛나고 머리카락은 마치 우주의 성운처럼 물결친다. 하늘에서는 검은 삼각형 비행체들이 원반을 공격하고 있다. 원반은 방어하기 어려워 보인다. 외계 존재, 이제 내 힘으로 그들을 막아라. 우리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 우년이는 본능적으로 손을 하늘로 뻗는다. 그녀의 손에서 황금빛 에너지가 뿜어져 나와 검은 삼각형들을 향해 발사된다. 한 대의 검은 삼각형이 황금빛에 맞아 폭발한다. 하지만 더 많은 검은 삼각형들이 나타난다. 장면 십일 점 마을 주변 들판. 오후 마을 주변의 모든 황소들이 갑자기 울음소리를 내며 마을 쪽으로 달려오기 시작한다. 우년이의 황소 흑돌이도 눈에서 황금빛이 번쩍이며 하늘을 향해 울부짖는다. 놀랍게도 황소들의 울음소리가 하나로 합쳐지며 특별한 진동을 만들어낸다. 그 진동이 검은 삼각형들을 흔들기 시작한다. 우년이는 본능적으로 황소들과 함께 호흡한다. 그녀의 황금빛 에너지와 황소들의 울음소리가 합쳐져 거대한 황금빛 소용돌이를 형성한다. 장면 십이 점 하늘 오후 검은 삼각형들이 황금빛 소용돌이에 하나둘 빨려 들어가 사라진다. 원반도 손상을 입었지만 아직 공중에 떠 있다. 그런데 갑자기 구름 사이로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운다. 마치 달이 태양을 가리는 일식처럼 무언가 거대한 것이 하늘을 가린다. 외계 존재 절망적인 목소리로 검은 별이 왔다. 장면 십삼. 마을 오후 마을 전체가 갑자기 어두워진다.
마치 밤이 온 것처럼 하늘을 올려다보니 거대한 검은 구체가 마을 위에 떠 있다. 그것은 지구의 달보다도 크게 보이며 표면은 마치 검은 기름덩어리처럼 꿈틀거린다. 외계 존재 그들의 모선이다. 이것이 검은 별이다. 운연이는 힘이 빠지는 듯 무릎을 꿇는다. 황금빛이 점점 약해진다. 운연이 힘겹게 너무 힘들어요. 나 혼자서는 모처유. 복돌이가 운연이 곁으로 다가와 운연이의 얼굴을 하신다. 그러자 복돌이의 눈에서도 황금빛이 번쩍인다. 복돌이 갑자기 사람의 목소리로 혼자가 아니야. 운연아. 운연이는 놀라서 복돌이를 바라본다. 복돌이 나는 늑대 정령의 후손이자 별의 조각을 품은 수호자다. 우리가 함께하면 검은 별도 막을 수 있어. 장면 십사. 마을 광장 오후 복돌이가 갑자기 변신하기 시작한다. 몸집이 커지고 털은 황금빛으로 변하며 등에서는 마치 날개 같은 빛이 뿜어져 나온다. 이제 복돌이는 전설 속의 천신견처럼 보인다. 운연이도 다시 일어서서 복돌이의 등에 올라탄다. 그녀의 몸에서 다시 황금빛이 강하게 빛난다. 운연이 결연한 표정으로 우리 마을, 우리 땅을 지켜야 혀. 복돌이가 하늘로 솟구친다. 그들이 지나가는 길에 황금빛 궤적이 남는다. 장면 십오 점 하늘 해질녘 운연이와 복돌이가 검은 별을 향해 날아간다. 검은 별에서 검은 촉수 같은 것들이 뻗어나와 그들을 공격한다. 복돌이는 민첩하게 그것들을 피하면서 계속 상승한다. 운연이는 손에서 황금빛 에너지를 발사하여 검은 촉수들을 파괴한다. 운연이 저것의 중심으로 가야 혀. 복돌이가 고개를 끄덕이고 더 빠르게 날아오른다. 검은 별의 표면에 가까워질수록 우주의 차가운 기운이 느껴진다. 장면 십육 점 검은 별의 표면 해질녘 운연이와 복돌이가 검은 별의 표면에 도착한다. 표면은 마치 검은 진흙처럼 꿈틀거리며 그 속에서 무수한 생명체들의 비명소리가 들려온다. 운연이 공포에 질려 이건 뭐랴. 무엇이 살아있는 모양이여. 복돌이 검은 별은 수많은 행성의 생명력을 빼앗아 만들어진 존재야. 우리는 그 중심에 있는 핵을 파괴해야 해. 표면에서 더 많은 검은 촉수들이 솟아오른다. 운연이와 복돌이는 필사적으로 싸우며 점점 더 깊숙이 들어간다. 장면 십칠 점 검은 별의 중심부 밤 검은 별의 중심에 도달한 운연이와 복돌이. 그곳에는 붉은 결정체가 맥박치듯 박동하고 있다. 그 주위로 검은 액체가 소용돌이치며 흐른다. 복돌이 저게 검은 별의 핵이다.
우리의 모든 힘을 모아 저것을 파괴해야 해. 운연이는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양손을 모아 핵을 향해 겨눈다. 복돌이도 입을 벌려 빛을 모은다. 운연이 외치며 우리 마을을, 우리 땅을, 모든 생명을 지켜야 해. 운연이와 복돌이에게서 동시에 강력한 황금빛 에너지가 뿜어져 나와 핵을 강타한다. 핵이 금이 가기 시작하고 검은 별 전체가 진동한다. 장면 십팔 점 마을 위 하늘 밤 아래에서 지켜보던 마을 사람들은 검은 별이 갑자기 빛나기 시작하는 것을 본다. 검은 표면에 금이 가고 그 틈새로 황금빛이 새어나온다. 외계 존재의 원반도 아직 하늘에 떠있다. 원반에서 푸른 빛이 뿜어져 나와 검은 별을 향한다. 외계 존재 마음으로 전하는 목소리, 우리도 함께 싸우겠다. 장면 십구. 검은 별의 중심부 밤운연이와 복돌이는 마지막 힘을 다해 핵을 공격한다. 핵이 점점 더 크게 균열되다가 마침내 폭발한다. 운연이 이제 빨리 탈출해야 혀. 복돌이가 운연이를 태우고 폭발하는 핵에서 전속력으로 도망친다. 뒤에서는 검은 별이 내부에서부터 붕괴되기 시작한다. 장면 이십 점 마을 위 하늘 밤 검은 별이 폭발하며 수많은 빛의 파편으로 흩어진다. 그 광경은 마치 거대한 불꽃놀이와도 같다. 파편들이 하늘을 수놓으며 점점 사라진다. 운연이와 복돌이가 하늘에서 내려온다. 복돌이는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왔다. 운연이의 몸에서도 황금빛이 사라지고 평범한 소녀의 모습으로 돌아왔다. 외계 존재의 원반이 천천히 내려와 운연이 앞에 멈춘다. 장면 이십일 점 마을 광장 밤 외계 존재가 다시 빛 기둥을 타고 내려온다. 이번에는 더 약해 보인다. 외계 존재 내 덕분에 검은 별의 위협에서 벗어났다. 하지만 그들은 다시 올 것이다. 운연이 지쳐 보이며 그럼 또 싸워야 헌데요. 외계 존재 그때를 대비해 너를 준비시켜야 한다. 내 안의 힘은 이제 깨어났지만 아직 완전히 제어하지 못한다. 외계 존재가 손을 뻗어 운연이의 이마에 무언가를 새긴다. 이마에 작은 별 모양의 표식이 나타났다가 사라진다. 외계 존재 우리는 떠나지만 항상 너를 지켜볼 것이다. 때가 되면 다시 만나게 될 것이다. 원반이 다시 빛을 발하며 천천히 상승하기 시작한다. 마을 사람들은 경외심과 두려움이 섞인 눈으로 그 광경을 바라본다. 장면 이십이 점 운연이네 집 마당 이른 아침. 다음 날 다음 날 아침 운연이는 평소처럼 일어나 마당으로 나온다. 모든 것이 평화롭게 돌아온 듯하다. 복돌이가 운연이에게 달려와 자신의 몸을 우연에게 비벼댄다. 운연이는 행복한 일상 속에서 다시 하루를 시작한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끝.